자, 이 차 함수의 그래프하고 x축 사이의 교점, 교점 간의 관계야. 자, 봐봐라. x축, 그래프하고 x축하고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나갔어. 여기가 무슨 축이야? x축이야. 여기는 y축이겠지? 그랬을 때 x축과 그래프가 얘가 y equal 에프엑스라는 이 차 함수라고 그랬을 때 그 x축하고 만나는 점을 봤더니 이 점과 이 점이 있었어. 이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그래? x축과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 그래프상에서 놓고 보면 얘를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은 x절편이라고 그래. x절편. x절편. 들어봤지? y절편 들어봤고 일 차 함수 할 때도 y절편이면은 어디가 되겠어? y절편이면 여기가 y절편이 되겠지. y축과 만나는 점. 얘는 y절편이 되는 것이야. 자, 그랬을 때 우리가 x절편을 구해라 그러면은 x절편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했어? y에다가 영을 대입을 하면 되는 것이야. 반대로 y절편 구하라 그러면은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하는 것이야. 예를 들어서 일 차 함수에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돼 있어. 그랬을 때 y절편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니까 우리는 보지도 않고 여기에 있는 오요라고 대답을 했지만 그 이유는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버리니까 y는 영 플러스 오 이렇게 되니까 y값은 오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이게 y절편 이야기였어. 그러면은 같은 식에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라는 식에서 그럼 x절편이 얼마냐 라고 물어보면은 x절편 구하라면은 y에다가 영을 집어넣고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라는 일 차 방정식을 풀어버리면 x는 삼분의 오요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야. 이게 x절편이야. 좌표로 말하면은 삼분의 오, 영 이렇게 되겠지. 마찬가지로 이 차 함수의 그래프하고 지금 현재 이 차 함수의 그래프하고 x축 사이의 어떤 교점 사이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는데 교점 사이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는데 방금 그림에서 여기가 x축이라고 했을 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y equal 에프엑스라는 이 차 함수식이 이렇게 됐어. 그랬을 때 이 점과 이 점이 x축과 만나는 점이야. 그럼 x절편이야. x절편인데 x절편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 y에다가 몇을 집어넣는다? 영을 집어넣는다. 따라서 이 차 함수식 에프엑스가 영 이렇게 놓고 만들어 풀어버리면은 이거는 무슨 식이 되는 것이야? 는 영은 에프엑스는 영. 이거는 뭐가 되는 것이야? 그렇지. 방정식이 되는 것이야. x에 관해서 써져 있는 식과 는 영으로 돼 있으면 이것은 방정식이 되는 것이야. 하지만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y다 그러면 얘는 함수가 되는 것이겠지. 함수가 되는 것이고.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함수식에서 x값, x축과 만나는 점, 즉 x절편을 구하라니까 이 y 대신에 영을 집어넣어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 버린 거야. 이 차 방정식이면 x값이 몇 개가 나와? 기본 두 개가 나오겠지. 기본 두 개가 나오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x값이 기본적으로 기본이 몇 개가 나온다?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이니까 두 개가 나오는데 또 한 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지. 또 허근이 두 개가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 허근 두 개가 나오는 경우 있어. 이 차 방정식에서. 그래서 그림에서 여기가 전부 x축인데 이렇게 되는 경우하고 이렇게 되는 경우하고 위에 붕 뜨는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있어. 이거는 교점이 몇 개, x절편이 몇 개? 두 개가 나온다는 말이야. 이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 얘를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이니까 방정식이면 뭐다? x값이 근이다 이 말이야. 여기는 몇 점에서 만났어? 한 점에서 x축하고 그래프하고 만났어. 그럼 근이 몇 개다? 한 개다 이 말이야. 얘는 세 번째 식은 x축하고 그래프하고 만난 점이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이야. 이거는 실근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야. 그러면 근이 두 개고 근이 한 개고 근이 실근이 없는 경우는 판별식, 근의 개수는 판별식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지? 그럼 얘는 판별식 d가 영보다 큰 것이고 얘는 d가 영하고 같은 것이고 실근이 없는 경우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은 것이다 라는 식을 지금 거기에서 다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은 뭐다? 핵심을 정리하면은 이 차 함수 식하고 x축하고 만날 때 이 만나는 점에 이 여기가 지금 x축인데 이 x값이 x값이 뭐다? 근이다 이 말이야. x값이 근이다. 함수로 놓고 봤을 때는 함수로 놓고 봤을 때는 이것이 그래프하고 x축하고 만나는 점이다 이 말이야. 요걸 기억을 해야 돼. 그림의 형태는 세 가지다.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아니면 만나지 않는다. 이런 형태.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